자, 코뿔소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징기스칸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캐시 코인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전망에 대해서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SV. 자, 지금 이런 비트코인 형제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날아오르는 건가요? 자, 크게 보면 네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금리 인하. 자, 그 다음에 호재죠. 호재 네 가지가 겹쳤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 해리스도 전향할 가능성이 높고, 이 친암호화폐 정책이라는 미국 대선은 big issue, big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미국의 대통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가 보통 반감기 시작되고 나서 2개월에서 6개월 뒤 시작이 되는데, 자, 서서히 시작되고 있다. 자, 그 다음 4번이 낙폭 과대입니다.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얘들은 올라간 게 없어요. 낙폭만 완전히 작살이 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작동을 하면서, 자, 세력들이 들어 올리기가 좀 더 편하겠죠. 자, 이 비트코인보다는 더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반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다는 점. 자, 이 네 가지 호재인데 더 이상 뭐 말할 게 있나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뒤편에 제가 매수매도 목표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8에서 20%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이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무료 카톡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강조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구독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매수에 가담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위에 보시면 지금 이캐시는 0.1 부근에 엄청나게 물려 있어요. 자, 여기서 뭐 얼마나 폭풍 매수를 했으면 이 매물대 이렇게 툭 튀어나오겠습니까? 자, 근데 갑자기 여기 밑에 보면 또 툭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저가에 이 바로 세력들이 담고 있는 거고, 자, 지금 개인분들은 여기에서 주로 물려 있단 말이에요. 여기 중간은 뻥 뚫려 있습니다. 이 매물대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를 제대로 세력들이 지금 거래량 똘랑 요걸로도 지금 이렇게 급등을 시키고 있는데 거래량이 이때처럼 터져버리면 날아갈 수가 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이쪽에서 매수가 밴드를 드렸습니다. 눌림목에서 잡아야 된다. 자, 그런데 지금 왕창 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좀 살 구역을 주고 오늘 다시 급등을 시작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다시 뚫으면서 전형적인 N자 파동으로 스물스물 물결 파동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러다가 갑자기 급등을 할 수도 있어요. 완전 폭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불이 붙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을 믿는 게 아니라 돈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세력의 돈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서 엄청나게 자 때려부은 돈이 있고, 자, 그리고 최근에도 매집이 지금 크게는 한 두세 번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이캐시가 0.058310 왔다 갔다 그리고 있는데 여기서 막 질러버릴 수는 없습니다. 좀 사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가장 좋은 구간은 높게는 0.0553, 자, 요쪽부터 자, 그리고 0.049까지 1차 분할 매수를 제대로 하셔야 되고요. 자, 2차 분할 매수는 혹여라도 0.049에서 떨어지면 0.04까지 풀매수 구간이다. 더 이상의 좋은 기회는 없다. 이 두 구간에서 제대로 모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당히 많이 가파르게 오르면 일부, 자, 상당 부분을 털고 다시 눌렸을 때 리필 충전하고 다시 들고 가고 또다시 이렇게 지그재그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swing arbitrage 전략으로 끌고 가셔야지 수익 극대화를 할 수 있다. 마냥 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다가 눌려버리면 내가 팔걸, 진작에 여기서 팔걸 그러면서 여기 밑에서 던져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wing arbitrage 전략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니까 일단은 단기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 0.07로 제시를 하겠고요. 2차 목표가는 0.08로 제시를 하겠습니다. 요 구간이 딱 닿으면 자, 30% 털고 여기서 40% 정도 털면 70%가 털리겠죠. 자, 그러고 나서 수익 실현한 다음에 눌렀을 때 자, 리필 충전해서 다시 재매수하고 목표가 다시 설정드릴 테니까 계속적으로 저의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300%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가장 큰 비밀 병기 바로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저를 100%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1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략 무료 추천을 2개에서 3개 계속 드리면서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200에서 205, 목표가 1000원, 그리고 1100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180, 목표 수익률 500% 잡았죠. 자, 이때 특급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50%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1월 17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500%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라고 사인 드렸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 하셔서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300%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1000명 넘게 입장해 계신 제 무료 카톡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2024 컨퍼런스 폐막 연사로 나서고 암호화폐 규제 철폐를 약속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자택의 채굴업체를 초대해서 슈퍼팩 세 곳에서 3,100억을 확보하기도 했다고 하죠. 자, 해리스도 지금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전향될 가능성이 좀 더 높고요. 자, 이렇게 되면 미국 대선이 암호화폐에는 굉장히 지금 유리한 기대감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는 시기와 미국 대선이 거의 맞물리면서 자, 같이 동반 상승하는 복합 재료 모멘텀이 대형 호재가 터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을 참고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600에서 610 매수가, 목표가는 2000에서 2100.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350% 정도 잡았는데 이때도 역시 특급 정보를 이용해서 비중 50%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2월 1일 날 역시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350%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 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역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문자를 또 톡을 답을 주셨습니다. 자, 역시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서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